네, 점추정량의 좋은 기준, 좋은 점추정량을 찾기 위한 기준으로 첫 번째 불편성을 배웠고, 이어서 일치성, 유효성, 충분성 나머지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치성은 요 수식을 만족하면은 일치성이 있다 라고 합니다. 표본의 크기가 커질수록 n을, 표본을 많이 뽑아. 우리가 모집단의 모수, 예를 들어 뭐 평균이라든가 분산 요런 걸 내가 알고 싶어, 모집단에 있는 거를. 근데 이거를 모집단을 전부 다 조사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뭘 뽑아? 표본을 뽑아서 여기서 추정량을 하나 만들어서 요거를 알아보려고 한다고. 되시죠? 그래서 여기서 뽑는 표본의 개수가 n개인데, n개를 뽑는데 뭐 10개 뽑을 수도 있고 100개 뽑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 n을 무한히 많이 뽑으면 당연히 뭐 하겠어? 모집단이랑 똑같아지겠죠. 무한히 많이 뽑으면은. 그래서 n이 점점 무한대로 갈수록 이 추정량의 식이 이 모수, 내가 알고 싶은 모수가 되는가? 되면은 일치성이 있다. 안 되면은 일치성이 없다. 자, 요렇게 표현을 합니다. 되시죠? 불편성이랑 조금 다른 거야. 불편성은 추정량의 평균이 모수가 나올 때 불편성. 일치성은 수식적으로는 요렇게 쓰는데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추정량이 모수가 되느냐, 요게 일치성. 되시죠? 물론 이거를 직접적으로 묻는 문제는 지금까지 출제되지도 않고 뭔가 극한이 들어간 게 약간 판단하기가 까다롭기 때문에 뭐 문제로 나오진 않는다. 되시죠? 그냥 일치성이라는 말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효성입니다. 자, 유효성은 뭐야? 불편 추정량들 엄청 많을 거 아니야. 앞에서 구했잖아. 그쵸? 요 문제에서 얘네 다 뭐라고? 다 불편 추정량이었다고. 그렇게 추정량들이 뭐 엄청 불편 추정량들이 여러 개가 있어. 되시죠? 그래서 다 평균 내면은 다 모수가 나와. 그럼 이 많은 추정량을 다 갖다 쓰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어떤 놈? 분산이 가장 작은 놈만 쓴다. 되시죠? 분산이라는 게 뭐야? 얼마나 퍼져 있냐 아니야. 그쵸? 그럼 이 추정량이 이 모수를 맞추는데 얼마나 퍼지게 맞추냐, 이게 분산이라고. 근데 분산의 범위가 너무 넓으면은 이걸 정확히 맞추기가 힘들겠지. 그쵸? 분산의 넓이가 뭐 할수록 좁을수록 정확히 모수를 맞춰낼 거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분산이 이렇게 여러 가지 불편 추정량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뭐 분산이 가장 작은 추정량을 쓴다. 왜? 그게 유효성, 그게 더 정확하기 때문에 모수를 맞추는데. 되시죠? 그래서 걔를 유효 추정량이라고 부릅니다.
또는 뭐라 쓰죠? 요렇게 쓰나? 이렇게 해서 가장 분산이 작은 추정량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분산이 가장 작은 놈을 써줘야 된다. 추정량 중에서. 되시죠? 그게 유효성. 그래서 이름들만 뭐 일단 기억해 주시라고. 그 다음에 충분성은 모수에 대해서 정보가 많아야 된다. 되시죠? 뭐 이거를 굳이 뭐 수학적으로 뭐 어떻게 표현하는지까지는 몰라도 되고 그냥 우리가 점추정량을 이렇게 뽑는데 어떤 놈을 점추정량으로 쓸 건지에 대한 판단 기준이 뭐라고? 불편성, 일치성, 유효성, 충분성이다. 되시죠? 불편성은 반드시 기억해야 돼. 추정량의 평균이 모수가 나올 때 불편 추정량이라고 한다. 일치성 그냥 말 이름만 기억해. 충분성도 이름만 기억해. 유효성은 뭐에? 가장 분산이, 애들 분산을 모든 추정량들의 분산을 다 구해봤는데 그중에서 가장 분산이 뭐한 놈? 작은 놈을 선택한다. 되시죠? 그래야지 더 정확하게 모수를 맞추게 된다. 되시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실제 기출 문제죠. 다음 추정량들 중에서 분산이 가장 작은 놈은? 되시죠? 평균이 뮤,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모집단에서 얘네들이 나왔어. 4개 표본을 뽑았어. 그래서 그거 갖고 내가 평균을 맞추기 위해서 뭐 했어? 이렇게 추정량들을 만들었다고. 그럼 여기서 가장 분산이 작은 놈은 누구냐? 자, 예를 들어 5번, 4번. 4번의 분산을 구하면은 요거를 구하라는 소리잖아. 되시죠? 자, 그럼 5가 앞으로 뭐에 튀어나올 거 아니야. 25분의 1로. 되시죠? 그럼 나머지들 적어주면은 2x1, 얘네 다 서로서로 뭐야? 임의 표본. 임의란 게 무슨 말이야? 독립이랑 같은 말이다. 임의란 말은 독립이니까 그냥 분산끼리 그냥 뭐 하면 돼? 더해주면 되겠죠. 되시죠? 이렇게 더해주고 다시 25분의 1 하고 이제 요 2가 또 앞으로 튀어나가야 되니까 4vx1 더하기 vx2 더하기 4vx3 요렇게 될 겁니다. 되시죠? 자, 그럼 vx1은 뭐냐? x1의 분산이 뭐냐? 자, 뮤랑 시그마 제곱이 평균이 뮤고 분산 시그마 제곱인 곳에서 얘가 나온 표본이잖아. 그쵸? 그래서 x1을 무수히 많이 뽑아서 분산을 내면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시그마 제곱이 될 거다. 되시죠? 한 번만 뽑으면 당연히 시그마 제곱이랑 다를 거야. 이 한 번만 뽑으면 분산이 어딨어? 근데 이 x1을 무수히 많이 뽑아서 분산을 만약에 구한다면 시그마 제곱이 될 거다 라는 말이죠. 그쵸? 실제로는 모르겠지만.
무수히 많이 많이 계속해서 분산을 계속 x1을 다 뽑아갖고 분산을 구해보면은 당연히 시그마 제곱이 될 거다. 왜냐면 여기 있는 모집단에 있는 모든 값들이 다 x1으로 뽑힐 거 아니야. 무수히 많이 뽑으면은. 그쵸? 그러니까 걔네들 갖고 분산 내면 당연히 이 분산이랑 같겠지. 그래서 이게 그냥 시그마 제곱이다. 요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25분의 몇 시그마 제곱이야? 9 시그마 제곱이네. 그럼 요렇게 해서 4번의 분산은 25분의 9 시그마 제곱입니다. 판단할 수가 있죠. 되시죠? 자, 이런 식으로 1, 2, 3번까지 다 구해보고 그 중에서 어떤 놈? 가장 작은 놈. 가장 작은 게 뭐라고? 유효성이라고. 그래서 가장 작은 추정량을 골라주시면 된다고. 귀찮은데 1번만 해볼게요. 1번만. 나머지 2, 3번은 뭐 직접 해보십시오. 2, 3번 해보면 당연히 1번보다는 작을 거다. 자, 얘를 구해야 돼. 그럼 16분의 1에 가로 열고 다 분산끼리 뭐 독립이니까 뭐 해도 돼? 더해도 되죠. 이렇게 되시죠? 그리고 얘네 하나하나 하나가 다 뭐라고? 시그마 제곱이라고. 그럼 시그마 제곱이 4개 있는 거네. 그럼 4분의 1 시그마 제곱이네. 얘는 4분의 1 시그마 제곱이라고. 그럼 25분의 9 시그마 제곱이랑 4분의 1 시그마 제곱 중에 누가 더 작아? 100으로 맞추면 얘는 100분의 25 시그마 제곱이고 얘는 100분의 36 시그마 제곱이니까 100분의 25 시그마 제곱이 더 작죠. 그쵸? 그래서 1번이 나머지 2, 3번도 구해보시면 알겠지만 가장 작다. 자, 1번이 무슨 식이야? 이 식이 바로 표본 평균식이다. 표본을 뽑아서 다 더한 다음에 4개 뽑았으니까 4로 나누잖아. 그쵸? 걔를 바로 뭐라 부르냐면 표본 평균이라 부릅니다. 되시죠? 표본 평균은 앞에서 했을 때 불편 추정량이었어. 그건 뭐 당연하지. 여기 있는 놈들 다 불편 추정량이라고 해보면은 그냥 x4만 해도 불편 추정량이었잖아. 그쵸? 그런데 표본 평균은 뭐가 좋냐? 가장 분산이 뭐에? 작다고. 그래서 유효 추정량이다. 가장 분산이 작은 추정량이라고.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평균을 맞추려고 할 때 모평균이 뭔지 알고 싶어. 그럴 때 뭘 써? 표본을 뽑아서 표본 평균으로 모평균을 추정하게 됩니다. 추정량으로 표본 평균을 쓰게 된다고. 왜? 불편 추정량인 건 당연하고 거기에 뭐니까 유효 추정량이기까지 해서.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써? 표본 평균, 모평균의 추정량으로 표본 평균을 쓴다. 근데 어떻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게 당연한 거잖아. 그쵸? 모평균 알고 싶어. 근데 내가 뽑은 건 표본밖에 없어. 그럼 표본에 뭘 갖고 모평균 알아내면 되겠어? 표본 평균 내서 알아보면 될 거 아니야. 그쵸? 상식적으로 봐도 맞는 말이다. 그리고 문제적으로 봤을 때도 이게 가장 유효 추정량이기 때문에 표본 평균을 모평균의 추정량으로 쓴다. 뭐 요런 정도까지 아시면은 요 다음 단원 표본 평균 배울 때 훨씬 더 빠르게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갖고 점 추정량이 있는데 되시죠? 얘가 어떤 게 좋은, 어떤 게 모수를 정확히 맞추는 점추정량인가에 대한 기준으로 네 가지가 있다고. 불편성, 일치성, 유효성, 그 다음에 뭐였어? 충분성이 있다고. 그래서 얘네는 이름만 기억해 주시고 얘네 둘은 무슨 의미인지까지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된다. 불편성은 특히 시험 문제에 잘 나오기 때문에 진짜 점추정 양 갖고 평균 구했더니 진짜 모수 나오냐 알아보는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 주셔라 해갖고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